돼도 되지? 색깔펜이랑 형광펜 있는 거 다 꺼내놓으시고요. 잘 봐. 일단은 제목 먼저 세게 한번 가볼게요. 자, 잘 들어. 얘들아, 제목은 주어 동사를 갖추고 있지 않습니다. 그냥 명사구일 뿐이야. 다만 of라는 전치사니까 소괄호 치시면 돼요. 얘들아, 매직, 마술인데 어떤 마술이냐면 believe, 믿는 것에 대한 마술이래. 여러분, believe는 뭐뭐를 믿다니까 뒤에 뭐가 필요해요? 목적어 필요하지. 얘들아, 이 목적어를 명사로 취하지 않고 명사 절로 취하고 있는 거야. 이해되시죠? 그래서 이렇게 된다고 보시면 돼. 어, 맞아, 맞아. 거기야, 거기. 딱 거기. 여기까지 돼? 얘들아, 어떤 믿음이냐면 너가 뭐하고 있다는 거, can grow, 성장할 수 있다라는 거. 얘들아, 그 믿음이 가진 마술 효과라는 거야. 아, 그래. 나는 계속 성장할 수 있어. 나 지금보다 더 발전할 수 있어. 이 믿음이 가진 마술 효과가 있대요. 이거를 에피소드별로 쭉 할 겁니다. 자, 우리 여기 이거 전체 제목 그냥 형광펜 쳐버려. 이렇게 서술될 수 있다. 그래서 그냥 교과서 본문을 주고 이거를 제목 한 문장으로 멋들어지게 서술형으로 쓰시오라고 하면 여러분들 이걸 쓰셔야 돼요. 그리고 학교 선생님께서 얘들아 친절히 believing 줄 것 같아? 그냥 believe만 줄 것 같아? Believe만 주면 it 떼고 ing 붙여서 동명사 형태로 만들어줘야 돼. 왜? 전치사에 걸리는 거니까요. 이해되시겠죠? 자, 가보자고요. 첫 번째 문장입니다. 여러분, 첫 번째 문장 무슨 문으로 가는 것 같아요? 명령문입니다. 아, 일반적인 한 소년에 대해서 생각해봐봐. 어떤 소년이냐면 스포츠를 경기하는 걸 되게 좋아하는 소년에 대해서 생각해보래. 너나 너 친구들처럼요. 아, 너나 너 친구들처럼 스포츠를 굉장히 좋아하는 일반적인 소년을 좀 떠올려보라고 하네. 얘들아, 이 문장에서 공통적으로 생긴 단어가 보인다. 이거 의도적인 거예요. Like가 두 번 보인단 말이지? 하나 물어보자. 얘들아, 이 두 개의 like가 같은 like일까요? 다른 like일까요? 다른 like입니다. 첫 번째 like는 말 그대로 뭐 하다야? 좋아하다는 동사 like고요. 여기서 like는 뭐뭐처럼이라는 뜻입니다. 즉, 이 둘의 쓰임이 달라요. 이해되시죠? 그래서 학교 선생님이 어떻게 더 창의적으로 될 수 있냐면 여기를 밑줄 치든 여기를 밑줄 치든 밑줄 친 like와 쓰임이 같은 걸 하나 고르시오. 다른 걸 고르시오라고 될 수 있어. 그럼 여러분들은 좋아하다와 뭐뭐처럼을 구분해 주셔야 돼. 여기까지 괜찮니? 자, 조금만 더 나갈게요. 여러분, 이게 들어본 적 있을 겁니다. Like는 둘 다 목적어로 취해도 됩니다. 뭐와 뭐가 둘 다 되죠? 그렇죠. to랑 ing 둘 다 돼요. 그러면 이 자리에 뭐 써도 상관없어. To play 써도 돼, 안 돼? 됩니다. 요즘 학교 선생님께서는 암기식으로 얘들아 참고로 공부하는 걸 싫어하셔서 이렇게까지 충분히 얘들아 변형을 일으켜도 돼요. To play로 바꿔도 된다. 전혀 무리될 거 없어. 자, one day, 어느 날 as 세모쳐. 얘들아, 지금 축구를 굉장히 좋아하는, 스포츠를 굉장히 좋아하는 일반적인 아이를 떠올려보라고 했잖아, 이번 문장에서. 그러다가 걔가 얘들아 학교로부터 돌아왔단 말이야. 그리고 학교에서 집에 돌아오면 당연히 누가 누굴 기다리고 있어? 집에서 그렇죠. 부모님께서 얘들아 참고로 기다리고 있었는데 outside, 집 밖에서 기다리고 있었대. 그리고 동시에 and 정처 이런 무슨 구조 만들어 주신 거예요? 병렬입니다. 과거 진행의 병렬했어. 어디를 가리키고 있었냐면 garage를 가리키고 있었대. 얘라 우리 미국은 우리나라는 보통 얘라 땅덩어리가 좁으니까 아파트 문화가 익숙하지만 얘라 미국은 땅덩어리가 넓으니까 아파트를 지어, 주택을 지어. 주택을 짓고 개인 차고가 있지. 얘라 garage가 뜻이 뭐라고 밑에 뜬 걸로 써? 차고입니다. 차고. 스펠링 모르면 안 돼. 클래스 카드 해주셔야 되고요. 자, 그리고 여기 형광펜. 얘라 지금 이거 현재 진행형이 무슨 구조를 이루고 있니?
병렬.
병렬 구조입니다. 그래서 여기 ing 둘 다 맞춰주셔야 돼요. 짝지어서 형광펜 쳐주세요. 머릿속 이야기 그려져? 한 소년이 스포츠를 되게 좋아해. 근데 그 친구가 집에서 참고로 학교에 갔다가 집에로 학교에서 돌아왔는데 부모님이 얘들 안에서 기다리시는 게 아니라 밖에서 기다리고 계시고 차고를 이렇게 딱 포인트 가리키고 있었대. 얘들 여기서 포인트 점수 아니야. 가리키다라는 뜻의 동사야. 이해되니? 그러더니 그 주인공 남자 소년의 어머니께서 미소를 지면서 says 뭐라고 말하셨냐면 우리는 surprise를 가지고 있어. 너한테 얘들아 깜짝 놀랄 만한 거를 준비했어 라고 했단 말이야. 자, when에 점치입니다. 4번 문장 별로 중요한 건 아닌 것 같고요. 그리고 그의 아버지께서 pull, 잡아당겼었을 때, 얘들아 우리 pull을 목적어를 목적격 보어한 상태로 잡아당긴다라고 해서 5형식으로 쓸 수가 있어요. 다시 몇 형식으로 쓸 수 있다고?
5,
5형식 pull로 쓸 수 있어. 그러면 5형식은 얘들아 목적격 보어가 형용사가 와야 돼, 부사가 와야 돼? 형용사가 와야 돼. 그럼 이 자리에 얘들아 뭘 붙이면 안 될까요?
1,
ly를 붙이면 안 됩니다. 여기까지 괜찮니? 아, 그의 아버지께서 딱 surprise 준비했던 문을 딱 오픈시켰었을 때 뭐가 있었냐면 아, 테이블 테니스 테이블이 있었대요. 아, 즉 우리 테이블 테니스가 아니라 그냥 테니스야, 탁구야?
탁구.
네, 탁구를 테이블 테니스로 한다고. 핑퐁이라고 하긴 하는데 보통 얘는 테이블 테니스를 탁구라 그래. 아, 거기 당구대, 그러면 탁구대가 얘들아 참고로 그 안에 있었대요. 차고 안에. 여기까지 괜찮니? 자, 그리고 그 소년은 원래 스포츠 좋아했으니까 당연히 기분 좋았겠어, 안 좋았겠어? 좋았겠지. 여러분 여기서 주의해야 될 거는 이 자리에 얘들아 뭘로 바꿔내면 안 된다고? exciting 쓰면 안 돼.
T.
당연하죠. 얘들아 그 소년은 부모님이 준비한 이 선물을 받고 흥분이 되어진 거니까. 능동이야, 수동이야?
수동.
수동이야. 자, 그리고요. 그는요, recently 최근에 join 가입했어. 뭐? 학교 탁구 클럽에 가입했대. 뭐 얘들아 참고로 학교에서 내가 여러 가지 프로그램 하잖아, 그지? 거기 동호회에 가입했대요. 그리고 동시에 뭐 하길 원했냐면 좀 더 연습을 하길 원했거든요. 학교에서만 얘들아 수업으로 듣는 것만 너무 부족해가지고 따로 또 연습하고 싶었는데 딱 때마침 부모님께서 그걸 준비해 주신 거야. 그래서 그는 너무 흥분해서 러쉬 달려갔답니다. 어디로요? 참고로 얘들아 그 네트 라고 우리 알지? 탁구라고 하는 거는 중간에 네트가 중간에 있잖아, 그지? 거기에 반대편으로 달려갔대. 여러분 여기서 주의해야 될 거 the other side입니다. 하나 물어보자. 여러분 탁구든 테니스건 무조건 얘들 한쪽 면이 있으면 나머지 한쪽 면은 정해져, 안 정해져? 정해지는 거야. 그럼 이 자리에 얘들아 무슨 other 쓰면 안 될 것 같아? Another 쓰면 안 되죠. 그렇죠. Another 쓰면 안 돼.
그리고요. 뭐 했냐면 challenge, 도전을 했대. 뭐? 그의 아빠에게 뭐 매치를 도전했대. 아, 이왕 새로 준비하셨으니까 아빠 바로 쳐봐요. 나 아빠한테 도전할래요. 라고 한 거야. 여기까지 괜찮니? 자, 그리고 잠시만 pause 시킬 거래. 우리 pause가 뭐 시키다야? 이 단어 다른 색깔 형광 좀 쳐줘. 그렇죠. 중단시키다, 정지시키다 뜻입니다. 이야기를 잠깐만 얘들아 참고로 중단시켜 볼 거래. 여기까지 괜찮니? 자, 어떻게 중단되는지 한번 볼게요. 그 소년은 현재 face한데, 얘들아, 여기서 face 얼굴 아닙니다. 동사로 뭐 하다야? 얼굴을 맞대다 해서 직면하다. 그 면자가 얼굴 면자거든요. 그는 현재 큰 선택권을 얘들아 직면한 상태라고 보시면 되고요. 얘들아, 10번 문장 별표 100만 개입니다. 얘들아, 우리 그런 건 있을 수 있어. 고등학교 내신 시험이 어떻게든 얘들아 1등급에서 5등급제로 나누니까 학생이 변별을 주고 싶어 하시긴 하실 텐데 그렇다고 안 중요한 걸 낼 수는 없으니까요. 이거는 무조건 일단 외우고 들어가는 게 합리적인 거야. 다른 문장들보다 앞에 있었던 1번부터 9번까지 문장 중에서 제일 중요한 문장이에요. 자, 가볼게요. 그는요, 선택할 수 있어. 뭐? 본인 스스로에게 도전하는 걸 선택할 수가 있대요. 뭐 하기 위해서? 어려움에서 얘들아 참고로 뭐 성장하거나 직면하기 위해서요. 뭐를 가지고서? 어떠한 인내심이나 용기를 가지고서. 그래서 여기 모르는 단어들은 여러분들 클래스 카드를 쌤이 미리 준 걸 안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정도 단어들은 다 알고 있어야 된다. 자, 우리 여기서 또 알아야 되는 단어 있다. 여러분, 우리 choose는요, 빨간 펜 우기로 시작. 앞으로 뭐뭐 할 것을 선택하다지. 무슨 지향적이 확 느껴지니? 미래지향적입니다. 그럼 이 자리에 얘들아 뭐 쓰면 틀릴까요? Challenging 쓰면 틀려요. 여기까지 괜찮니? 그리고 잘 봐. 여기 himself에 뭘 떼면 틀릴까? 셀프 떼면 틀려. 필자는 본인이 아빠에게 도전하는 게 아니라 그 소년이 본인 스스로에게 도전한다는 얘기를 하는 거거든, 지금. 그래서 그냥 him 쓰면 안 돼. 여기까지 괜찮지? 자, 그리고 해석이요. 여러분, 우리 일반적으로 본인 스스로에게 도전한다는 건 본인이 성장하기 위해서 본인한테 도전하는 거지. 한계에. 그러면 이걸 뭐라 그래? 뭐하기 위해서? 부사적의 목적. 그렇죠. 용법 구분하셔야 됩니다. 용법 구분하셔야 돼. 여기까지 괜찮니? 그러면 얘들아 학교쌤 조금 더 심화적으로 한번 가볼게요. 쌤 봐봐. 얘들아, 지금 to부정사가 이 문장에서 몇 번 보이니? 이렇게 한번 보이고 여기도 있었죠. 맞아요? 얘들아, 이것도 to부정사고 이것도 to부정사 맞지? to 뒤에 동사 쓴 거? 근데 용법이 같을까 다를까? 다르죠. 얘들아, 얘는 무슨 용법이야? 명사적 용법입니다. 쓰세요. 얘는요, 명사적 용법이고요. 얘는 부사적 용법이에요. 명사니까 주목보 역할을 할 수가 있고 지금 여기서 목적 역할을 하는 거잖아. 이해되시죠? 자, 그리고 여기는 따로 별도의 체크를 하나 해주던지요. 얘들아, endurance 무슨 심? 인내심. courage는 용기. 그렇지. 본인 스스로에게 도전을 하는 이유는 인내심과 용기를 가지고서 도전을 하게 되는 겁니다.
자, 선택지가 두 개 있어. 혹은요, 그는요, 새롭고 난간스러운 그 경험을 피할 수 있어. 아, 나 저거 안 할래. 그거 너무 저한테 힘들 것 같아요. 이렇게 할 수도 있죠, 그죠? 자, and 잡으십니다. 무슨 구조 만들어 주실 거예요? 병렬입니다. 그리고 쉽고 익숙한 길을 선택할 수도 있죠. 얘들아, 맞지 않니? 선택지는 얘들아, 내가 어려운 걸 얘들아 선택해서 성장을 하든지 아니면 그것들을 avoid 피한 다음에 쉽고 편한 길을 가든지요. 우리 인생은 늘 얘들아 이런 갈림길에 서잖아. 여러분, 여기서 또 알아야 되는 거 여기 한번 볼게요. 얘들아, 이거 빨간 펜으로 동그라미 challenging ing요. 하나 물어보자. 얘들아, 우리 경험이라고 하는 experience는 도전을 주는 입장이야, 받는 입장이야? 경험은. 경험이. 그렇죠. 경험이 사람에게 주고 우리가 도전을 받는 거지. 그럼 이 자리에 얘들아, 이건 능동관계라고 봐야 되지 않을까요? 그러면 이 자리에 무슨 분사 쓰면 틀려? 과거분사 challenged 쓰면 안 됩니다. 여기까지 괜찮죠? 되니? 자, 그리고 여기 한번 그냥 쭉 한번 정리하는 겸 읽어주세요. 나중에 다 수업 한번 해줄 겁니다. 다시 한번 더. 그리고 true and false 한번 골라보시고요. 나중에 밑에 얘들아, 이거 정답 여기 달려있다. 나중에 보면서 얘들 너희가 한번 해줘야 돼. 이해되시지? 오늘 일단 소부문 2까지는 같이 얘기를 한번 해보려고요. 자, 여기 화면 칩니다. 우리가 약간 조금 구분석 같은 경우는 시험 범위가 다른 학교보다 좀 많을 것 같아서 좀 진도를 빨리 시작을 하는 거야. 여기 화면 쳐. 얘들아, 소부문 2인데 우리는 소부문을 잘라서 소부문 1 방금 했던 페이지다. 여기 소부문 2라고 보시면 돼. 얘들아, 이것도 제목 한번 보시면 이렇게 돼 있다. 뭐로 돼 있냐면 어떤 소년이냐면 선택하는 소년입니다. 뭐? 쉽고 familiar. 이런 familiar 뜻이 뭐라고? 친숙한, 익숙한. 그래. 살면서 얘들아, 힘든 길을 사서 가는 게 아니라 쉽고 편한 길을 선택한 소년에 관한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가볼게. Let's start. 시작해봐. 뭐? 길을요. 어떤 길? 얘들아, 아까 전에 avoid란 동사는 있었다. 거기 명사형이 뭐라고? avoidance. 회피, 피함이라는 뜻이겠죠. 그죠? 아, 피하는 그 길로 시작을 한번 해보래요. 그리고요, 그 boy는, 남자애는요, 아빠를 기다려요. 그리고 concentrate, 뭐 한다고요? 열심히 집중한대요. 여기까지 괜찮니? 근데 이거 하나만 얘기할게. 얘들아, 방금 내가 쌤이 해석을 열심히라고 했잖아요. 얘들아, 이거 필기 쌤 지금 칠판에 쓰는 거 한번 써볼래요? 얘들아, 주의하랍시다. 얘들아, 우리 hard가 있고요. hardly가 있는데요. 열심히 한번 써봐. 그리고 문제는 이거야. 얘들아, hard라고 하는 이 형태가요, 형용사도 되고 부사도 되거든요. 근데 얘는 부사밖에 안 됩니다. ly로 끝나서요. 되시지? 자, 하나 퀴즈 낼게요. 대답 한번 해볼까요? 얘들아, hard가 형용사 뜻이 뭐니? hard time. 나는 무슨 시기를 보는 거야? 어려운, 힘든이라는 뜻이죠? 어려운 혹은 힘든.
근데 우리 아이스크림 중에 소프트 아이스크림 말고 hard 사와라 이런 말 쓰지. 그러면 약간은 식감이 뭐하니야? 딱딱하니. 여기까지 괜찮니? 얘는 형용사 뜻이 몇 개 있다고? 두 개 있어, hard가. 근데 hard가 부사 뜻이 있지. Study hard. 어떻게 공부하라고? 열심히 공부해 라는 뜻이잖아, 명령문으로. 여기까지 돼? 그래서 쌤 이거 왜 알려준지 알겠지? 그러면 이거 hardly는 열심히일까요? 전혀 다른 뜻입니다. 얘 이거 빈도 부사지. seldom이랑 똑같은 뜻이 뭐예요? 거의 뭐뭐 않다라는 뜻이잖아요. 이해돼? 자, 내려와봐. 얘라 열심히 집중합니다가 맞지. 거의 집중하지 않으면 좀 이상하지 않아요? 그러면 이 자리에 뭐 쓰면 틀릴까? 학교쌤이. Hardly로 바꿔낼 거란 얘기야. 안 돼. 아버지를 기다리면서 그 소년은 열심히 집중을 합니다. 그리고요. 뭐 했었을 때 그 공이 comes 날아왔어. 왜? 지금은 아빠랑 얘들아 차고 탁구 치는 상황이잖아. 빠르게 rapidly하게 그 네트를 가로질러서 얘들아 참고로 뭐 날아왔었을 때 그는요 완벽하게 그 공을 놓친대. 자, 퀴즈 낼게요. 얘들아 여기서 he에 네모 박스 칩니다. 얘들아 he는 아들이야 아빠? 아들이죠. 즉 boy죠. Boy. 혹은 뭐 son이겠죠. 그죠? 체크 한번 해주시고요. 아들이 놓치는 겁니다. 집중하고 있는데 아빠의 얘들아 참고로 뭐 공을 놓쳐버린 거죠. 여기까지 되니? 그리고요. 그는요. put 댑니다. 본인의 손을요. 어디에? 무릎에다 손을 대고 sigh를 한대. 여러분 sigh가 무슨 쉬다야? 한숨 쉬다. 여기까지 이해되시지? 왜? 본인이 얘들아 처음 날라오는 공을 받아냈어? 못 받아냈어? 못 받아냈으니까 한숨 쉬었어. 그러면 여기서도 당연히 뭐 체크를 한번 해줄까요? 그가 본인의 손을 본인의 knees, 무릎에 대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 뭐 주격이건 소유격이건 막 대명사 그를 가리키는 he와 his가 많이 보인단 말이지. 근데 전부 다 누구라고 다? 다 boy입니다. 다 boy입니다. 혹은 아빠 기준은 son, 아들입니다. 여기까지 괜찮아? 그리고 얘랑 우리 신경 쓰지 마. Don't care이랑 동의어 한번 써줘 밑에. 얘랑 뭐랑 동의어라고? Don't care. 신경 쓰지 마. Don't care. 그게 뭐라고 얘들아 본문에? Never mind입니다. 야, 너 실망하지 마. 신경 쓰지 마. 라고 아빠가 친절히 말해줘요. 한 번 더 시도해보렴. 그리고 연습이라는 게 완벽을 만들거든. 연습하는 게 가장 좋다는 얘기야. 너가 아빠처럼 참고로 탁구를 치는 건 연습을 꾸준히 해야 되는 거라는 거지. 그지? 이런 조언을 해주셨어. 그리고 뭐 했었을 때 그 소년이 참고로 공을 서브했었을 때 그 공이 완전히 full force, 강력한 힘을 가지고 다시 돌아왔대.
이해되시겠죠? 그리고 동시에 뭐하고 뭐 했냐면 참고로 해라, hit 치고요. 얘라 그리고 bruising. 얘라 우리 bruise 뜻이 뭔지 아니? 그렇죠. 멍들게 하다라는 뜻으로 이거 클래스 안에 다 있었을 거야. 그의 elbow에 들어서 멍이 든 거야. 그러면 아빠 공은 내가 집중해서 받으려고 했지만 못 받았어. 근데 나 본인 차례 앞에서 이렇게 공을 착 서브를 줬는데, 서브를 했는데 참고로 다시 리턴 돌아왔다는 얘기는 아빠가 다시 친 거지. 그리고 거기가 부득이하게 누굴 맞았어? 어디 맞았어? Elbow. 팔꿈치를 맞았다. 여기까지 되니? 그럼 여기서 또 주의해야 되는 건 이겁니다. 야, 누구 팔꿈치야? 아빠 팔꿈치야? 그렇죠. Boy죠. 아들이죠. 여기까지 괜찮니? 자, 그리고 여기 형광펜 칩니다. 얘는 어쩔 수 없어요. 여기는 서술형으로 외우셔야 돼요. 얘들아, 무슨 구문이라고 하니? 분사구문. 그 공이 참고로 얘들아 소년의 팔꿈치를 쳐서 팔꿈치에 멍이 들게 만든 거야. 되시죠? 머릿속에다 이야기가 그려지지? 얘들아, 참고로 그 테이블을 받았었을 때는 탁구대를 받았을 때 기분 좋았는데 막상 경기하니까 얘들아 되게 좌절감을 느끼고 있는 상황일 것 같아. 그 소년은 is not having much fun. 이제는 그다음부터 재밌어, 재미없어? 재미없어요. 그리고 얘가 많은 재미라고 할 때 여기에 쌤이 many 쓰면 어때? 될까 안 될까요? 안 되죠. 얘들아, 우리 재미라는 거 어떻게 세? 그래서 셋 다음에 s를 붙여야지. 근데 얘들아, 뭘로 바꾸는 건 괜찮아. 많은 a lot of 이런 걸로 바꾸는 건 상관없다. 이건 괜찮아요. 뭐 lots of도 가능하고요. 근데 죽어도 누군 안 된다. 가산명사를 꾸미는 many는 안 된다. 되시죠? 거의 다 왔어. 좀만 힘내봐. 그는요, set the paddle on table. 얘들아, 우리 paddle이 뜻이 뭐였지?
탁구채.
탁구채. 그렇죠. 탁구채를 어디에 뒀다고? 어디에 세팅했다고? 탁구대에 두고 뭐라고 말을 했냐면 나는 충분히 할 만큼 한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말을 하고 난 뒤에 leave, 떠났다고요. 뭐? 그의 방으로 떠났대. 여기까지 괜찮니? 그럼 얘들아, 아빠랑 한번 치고 좌절해가지고 얘들아 계속해서 얘들아 도전을 한 거야? 그냥 편한 길로 자기 방 간 거야? 자기 방을 간 거야. 여기까지 괜찮니? 여러분 지금 이거 쌤이랑 하나 얘기하자. 얘들아, 이 and로 병렬시키는 게 본동사 sets랑 leaves야. 되셨을까요? 자, 그리고 얘들아 여기 형광펜 칩니다. 그리고 쌤이 지금 여러분들한테 인위적으로 형광펜 치고 있는 것들 파란 색깔에 어휘적으로 중요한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지금처럼 초록 색깔은 어법적 포인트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잘 들어야 돼. 여러분, leave는 뒤에 전치사가 두 개 올 수가 있어요. 다시, 얘는 leave는 전치사가 뭐와 뭐가 올 수 있냐면 지금처럼 for 아니면 from이 올 수 있거든요. 근데 이거 외우자. 얘들아, 이렇게 지금 한글 해석으로 외우지 마. 이거 너무 설명이 빈약해. 여러분, 우리 for는 뭐뭐를 위해 떠나는 거니까 아, 나는 이번 휴가를 파리를 위해 떠났어. 파리로 떠났어. 그러니까 여기는 목적지가 되는 거고요.
For 뒤에 오는 명사 장소가요. 그러면 from은 뒤에 무슨 지가 오겠어요? 어? 출발지가 오는 겁니다. 왜? 거기로부터 시작점이 된 거니까. 이해돼? 그러면 하나 물어보자. 얘들아, 지금은 우리 여기 지금 주인공 남자애가 어디 있는 상황이야? 자기 방에 있는 상황이야? garage에 있는 상황이야? 그렇죠. 차고에 있는 상황이야. 근데 차고라는 출발지에서 어디로 간 거야? 자기 방으로 간 거지. 얘들아, from 쓰면 안 된다. from 쓰려면 여기서는 garage가 나와야 돼요. 내 말 좀 써야 돼? 얘들아, from하고 X 쳐. 이거 쓰시면 안 돼. 안 되는 것들만 잘 챙겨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아버지가 참고로 얘들아, ask 물어봤답니다. 요청했답니다. 뭐를요? 또 다른 게임을 요청했답니다. 그 다음 주에. 근데 소년은, 아들은 여전히 얘들아 뭘 가지고 있어요? 약간의 pain. 그렇죠. 상처, 고통을 들고 있어요. 어디에? 그 공에 맞았던 elbow예요. 팔꿈치에. 그리고 어떤 느낌이 들지 않는다고? 그렇죠. 도전하고 싶어하는 taking up the challenge 하고 싶은 느낌이 들지 않는데. 여기까지 괜찮니? 자, 그리고 얘들아, 이거 형광펜 좀 잠시 봅니다. 이것도 어휘야. 얘들아, 지금 방금 쌤이 해석을요. ask for를요. 물어봤다라고 했어. 아버지가 요청했어. 다음 주에. 요청했어. 아들아, 우리 한 게임 더 치자. 그래도 이거 새로 샀잖아. 한 게임 더 쳐. 라고 요청한 겁니다. 이런 위에 한국말 그냥 써세요. 색깔펜으로. 요청하답니다. 여기서 ask는 묻다 질문하다가 아니야. 여기까지 되니? 자, 그리고 하나 더. 여러분, 아까 전에는 그 네트 반대쪽으로 뛰어갔지. 아들이 흥분해가지고. 그때는 무슨 아들이었죠? The other이었어. 그래서 내가 무슨 other 안 된다 했었어? Another 안 된다 했었지. 그러면 이건 반대야. 이 자리에 얘들아 무슨 other 쓰면 안 돼? The other 쓰면 안 돼요. The other 써버리면 평생 아빠랑 게임 두 번 하고 돌아가는 거야. 그래, 말이 안 돼서 너무 슬프지 않냐 그건? 아빠가 요청한 건 야, 지난주에 한번 쳤으니까 이번 주에 한번 더 쳐. 불특정한 한 게임 더 하자라는 거야. 그래서 another 쓰셔야 돼. 근데 아들은 얘들아 참고로 그게 녹록지가 않나 봐. 잘 봐. 얘들아, 우리 여기 방점 한번 세개 칩시다. 얘들아, 우리 take up 방점 치고 take up 방점 치고. 얘들아, take up이 받아들이다, 수용하다는 뜻입니다. 근데 그 아빠가 던진 도전을 받아들이고 싶어 했다고 그 느낌이 안 들었다고? 안 들었어요. 아, 또 얘들아 참고로 내가 고통스럽고 내가 이 지면 자존심도 상하고 팔꿈치도 다칠까봐 그걸 받아들이지 않았대. 거의 다 왔어. 여러분 30이다. 그리고 어머니가 또 제안을 했다네. 뭘 제안했냐면 참고로 playing 하는 걸요. 누구랑 맞서 싸우라고 이번에는? 그의 형, older brother니까 형이겠죠. 남동생은 아니야. 그건 younger brother이고요. 이해되니? 잘 들어야 돼. 그래, 이건 알고 외우자. 이렇게 빨간 펜으로 물결 한번 칩시다. 그리고 이거 어법적 포인트니까 형광 쳐줄게요. 짝지어서. 여러분, 우리 suggest는 쌤이랑 수현이랑 뭐 수업 오래 들은 친구들은 알 건데요. 메가패스 중에 하나입니다.
메가패스를 내가 SS 맨 끝에 있는 S가 suggest 제안하다거든요. 그러니까 머리 박아. Suggest는 ing만을 목적으로 취하는 타동사예요. 다시 뭐만을? Ing만을 목적으로 취하는 타동사예요. 그러면 즉슨 ing 동명사 말고 뭐를 쓰면 안 되겠죠? to부정사는 절대로 쓰시면 안 돼요. Suggest to부정사 영어에 없는 거예요. 그러면 아빠는 너무 상대가 세니까 야, 너 형이랑 같이 한 번만 플레이해봐 라고 참고로 어머니께서 제안을 했더니 그가 turn down 했대. 얘가 turn down도 숙어입니다. 상대방의 호의를 뭐하다? 거절하다. 그렇죠. 위에 쓰세요. refuse랑 동의어 거절하다. 그는 거절했어. 뭐? 어머니가 형이랑 붙어보라고 했던 그 제안도 거절했어. 그 이유는 그의 형 또한 매우 터프하거든요. 뭐? 힘이 본인보다 세겠지. 아무래도 몇 년 더 살았으니까. 이해돼? 그리고 no thanks, 괜찮아요 엄마라는 거절하는 거 하면서 참고로 그 소년은 한숨을 쉬었대. 그는 더 잘할 거예요 저보다. 어찌됐든. 그래서 저 안 할래요. 저 괜찮아요 라고 했다고. 자, 여기서 핵심이야. 얘들아, 이 he에 별표 100만 개입니다. 얘들아, 위에 것까지 고민할 필요 없어. 다 he가 누구였어? His가 다 the boy입니다.
저도
아들입니다. 근데 누가 얘들아 나보다 더 잘할 거예요 라고 하니 누구야 얘?
형,
형입니다. 형. 한국말로 그냥 써버려. 형이라고. Older brother 형이라고. 형. 자, 그러면 이거 하나만 기억할까요? 얘들아, 여기 me는 누구야?
저도
그렇죠. 여기서 boy입니다. 나보다 더 잘할 거예요 라는 건 그 소년 아들. 그렇죠? 그리고 그의 눈에 his eyes에는요. 도전이라는 것은 여러분 nothing more than 너무너무너무 중요한 표현입니다. Only랑 똑같은 표현이야. 다시 nothing more than이 뭐랑 똑같은 표현이라고? Only랑 똑같아. 오직 그냥 obstacle 뭐일 뿐이라고 얘들아? 장애물일 뿐이라고. 얘들아, obstacle 스펠링 정확하게 외워줘야 돼. 클래스 카드 다 있어. 뭐라고? 장애물. 아 그래, 도전이란 당연히 장애물이야. 도전 왜 해? 아프기만 하고. 그리고 그는요 믿음을 계속해서 hold on 들고 있대요. 어떤 믿음? 그 도전들은 뭐 하는 게 최고다? 그렇죠. 피하는 게 베스트다. 이해돼? 이런 믿음을 들고 있다. 되겠죠? 얘들아, 여기는 안 봐도 뻔하다. 얘들아, 여기는 his나 he는 전부 다 얘들아 주인공이 누구라고? 소년, 소년. 그렇지. 얘들아, 우리 여기서 주의해야 될 거 여기 다른 생각하면 됩니다. 얘들아, 여기 the belief 있죠? 그리고 어법적으로 알고 있어야 돼요. 여러분 믿음이라는 게 눈에 보이니? 얘들아, 위에 써줘. 무슨 명사라고 하니? 추상명사. 그렇죠. 그리고 얘들아, 뒷문장이 무슨 태로 완전해요?
수동태로 완전하지. are avoided로요. 이해돼? 그러면 이것이 뒷문장이 짧지만 무슨 구조를 띠고 있다고? 완전한 구조를 띠고 있어. 들어본 적 있어? 선행사가 추상명사이면서 뒷문장이 완전할 때 이걸 뭐라 부른다? 동격의 that이라고 부른다. 동격 that이라고 쓰시고요. 동격. 여러분, 동격은 which나 what으로 표현할 수 있을까 없을까? 없습니다. 무조건 뭘로 표현한다고 얘들아? that으로만 표현하셔야 돼요. 여기까지 괜찮니? 자, 그러면 여러분들은 지금 뒤에 있는 것들도 전부 다 한번 읽어보시고 이거 문제 다 푸셔야 돼. 되겠죠? 여러분한테 작은 미션 하나 줘도 될까요? 어차피 여러분들 주말 동안에 이제는 이제 본격적으로, 그리고 그 문성의 특징이긴 해요. 시험 범위가 다른 학교에 비해서 좀 많아요. 여러분들 역대급 제일 많습니다. 창원의 모든 국문고등학교 안에선 너희가 제일 많은 편이라서 미리미리 좀 준비하는 게 필요할 것 같아서요. 오늘 수업했던 그 지문까지만, 어차피 뒤에 수업할 거니까요. 자, 그리고 교재 더 나갈 거예요. 이거까지 미션을 끝내는 걸로. 알겠지? 할 수 있겠어? 열심히 한번 해보자고. 그리고 앞에서도 쭉 여러분들이 얘들아 천천히 읽어나가면서 중요한 것들 개인적으로 정리를 좀 해놔. 물론 쌤이 개별적으로 다 할 겁니다. 아시겠죠? 단어 모르는 것도 마찬가지고, 아, 어법적으로 이런 것들이 있구나. 내가 여기 이걸 알아야 되는구나. 라는 것까지 다 알고 계셔야 돼. 그리고 내신 대비 준비하는 mindset 관련돼서 얘가 참고로 내가 컬러로 앞에 붙여놓은 것도 있거든요. 그것도 한번 읽어보시고요. 문성 화이팅 해보자. 갑시다.